요즘 날씨가 너무나 덥고 답답하여 몸이 불편하고 쓰러져 일어날 힘이 없어 낭망하고 있을 때에 주님은 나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돌보아 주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이러한 주님의 음성이 내 마음속에 편안과 위로를 주셨습니다. 주님이 만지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충분합니다. 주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라. 기도 이외에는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가 없다. 그러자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 통장을 주셔서 일문 기도 만 원으로 통장에 올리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참 즐거웠습니다. 주님은 뉴홉교회의 여러 가지 형편을 아시고 우리의 중보기도를 통하여 뉴홉교회를 견고히, 견고히 세우시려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일하실 모든 일들을 기대가 됩니다. 기도 이외에는 이러한 일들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말씀처럼 기도만이 응답이 되고 기도만이 우리의 살 길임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상황에도 기도합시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